안녕하세요. 현직 공인중개사가 들려주는 생생한 부동산 소식 투공TV입니다. 서울의 용답동 주택 재개발 정비사업으로 진행 중인 청계리버뷰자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청계천 하류와 인접해 과거 침수 피해가 많았던 지역으로 알고 있는데요. 재해관리구역으로 지정 후 재개발되는 단지인데요. 서울에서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분양단지입니다. 공급 위치는 서울시 성동구 용답동 108-1번지, 공급 규모는 1670세대 중 797세대이고 14개 동이며 최고층은 35층, GS건설에서 지은 대단지 아파트로 2026년 입주 예정입니다. 타입 구성은 59 타입 359세대, 73 타입 292세대, 78 타입 142세대, 84 타입 4세대 분양 예정입니다. 1편에서는 입지 분석과 주변 시세를 알려드리고요. 추후 입주 공고가 나오면 분양 내역과 청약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입지 분석은 교통, 학군, 편의시설 순으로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교통은 트리플 역세권으로 2호선 용답역은 도보 10분 예상, 신답역은 도보 9분 예상되는데요. 이 역은 신설동역과 성수역을 연결해주는 교통이고 300m 이동하시면 5호선 답십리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업무직으로 출근하신다면 여의도는 50분 정도, 강남은 40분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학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근거리에 초, 중, 고, 대학까지 모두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답십리 초등학교, 용납 초등학교, 중학교는 숭인중, 고등학교는 한양대학교 사범대학 부속고등학교, 대학은 한양대학교, 도서관은 동대문구 답십리 도서관을 이용 가능합니다. 다음은 편의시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마트와 엔터식스는 1.2km 4분 거리, 홈플러스는 1.3km 5분 거리, 롯데마트는 1.5km 6분 거리, 장령당 공원은 395m로 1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 시세를 살펴보겠습니다. 힐스테이트 청계 9월 실거래가는 59 타입 10억 7천만원, 84 타입은 12억 8천만원에 거래됐습니다. 래미안 2부 9월 실거래가는 59 타입 10억 3,950만원, 84 타입은 12억 4천만원에 거래됐습니다.
최근에 분양한 청계 SK뷰는 396세대 2025년 7월 입주 예정이고요. 59타입 9억 6천만원, 84타입 13억 4천만원에 경쟁률은 143.84대 1로 놀라운 성적을 보였습니다. 청계 리버뷰 자이도 청계 SK뷰보다는 조금 더 비싼 59타입은 9억 7천만원대, 84타입은 13억 중후반대에 분양가 예상됩니다. 청계 리버뷰 자이의 장점은 입지가 좋고 청계천 view를 영구적으로 볼 수 있으며 또한 왕십리역을 관통하는 GTX-C 노선이 예상되어 있어 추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점은 초등학교가 도보로 조금 거리가 있고 지상으로 철도가 다니다 보니 소음 문제가 발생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약통장 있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꼭 청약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입주 공고가 발표되면 분양 내역과 청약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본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투공TV의 장공입니다.